예, 안녕하세요. 배업부동산 스토리의 미네입니다. 자, 금일은 부동산 재테크 전문가는 필요 없다라는 주제로 자, 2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저께 자, PD수첩 보셨어요? PD수첩? 아, 저 깜짝 놀랐어요. 예. 정말 대단하신 분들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저께 알고 했는지 모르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똘똘한 강사들 조심하세요. 예. 다들 문제 있잖아요. 예. 그리고 뭐 그것들이 그분들이 똑똑해서도 물론 뭐 많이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지식 전달도 하겠지만 그거 다 나와 있는 내용이라니까요. 어디에? 서울시 2030 플랜에 다 나와 있는 거예요. 서울시 생활계획권과. 예, 그런 것들 보시면 되는데 거기 베껴다가 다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깊게는 몰라도 어느 지역에 어떤 내용들이 있다는 것만 예, 간략적으로 둥글게 쉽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그 가용지, 서울시에 남아있는 가용할 수 있는 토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앞으로 그 지역이 자, 명당이 될 것 같아요. 왜? 일자리가 많아질 것 같으니까. 사람은 일자리가 있어야 모여들잖아요. 그죠? 그랬을 때 우리가 이런 지역에다가 내 집 마련을 하신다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그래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저께 이제 삼각 트라이앵글, 예, 영등포, 용산, 자, 그 다음에 이제 강남, 이렇게 우리 한양 도심, 이렇게 삼각 트라이앵글이 있는데, 자, 우리 서부권으로 나가는 자, 개발 루트가 있고요. 동부권으로 나가는 루트, 자, 동남권으로 나가는 루트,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서남권으로 나가는 루트마다 자, 가용할 수 있는 토지들이 군데군데 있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어떤 곳이 토지가 있는지 앞으로 개발이 되는지 그 토지의 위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서울시에서 체계적이고 자, 선제적으로 이제 관리를 하고 있는데, 자, 가용지를 어떻게 관리를 할 것인지 방향의 지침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많이들 아실 거예요. 여기 용산이에요, 용산. 예, 용산 일대와 그 다음에 이제 여의도 일대를 자, 연계해서 국제금융 자, 중심지구로 이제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보시면 우리가 그 삼성역 일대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현대에서 한전부지 매입했죠. 그리고 이제 우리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과 연계해서 자, 국제 중심 업무지구로 육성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엑스 전시장 있잖아요. 그래서 자, 우리가 이렇게 연계해서 국제 중심 업무지구로 이제 탄생이 될 거다. 그래서 지금 주변의 가치라는 게 자, 좋아진다고 지금 얘기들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 이제 다음 지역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지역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창동 차량기지 일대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여기 창동역이 있고 여기 차량철도 기지인데 이 지역도 마찬가지로요. 자, 자족도시가 가능하도록 자, 우리가 광역적인 기능의 활성화를 통한 자, 중심지로 육성을 하겠대요. 위에 보시면 뭐로 육성한대요? 업무, 상업, 문화시설이 가능한 자족도시. 자, 그러면 이쪽 주변 일대 좋아질까요? 안 좋아질까요? 예, 앞으로 좋아지는 지역이에요. 그럼 여기에 아파트들 샀을 때 내 집 마련했을 때 미래가치 나쁠까요? 좋을까요? 엉뚱한 데다 사는 것보다는 괜찮다라는 거예요. 예, 그 말씀 한번 말씀드리려고요. 정보라는 거는 비대칭을 갖고 있으면 안 돼요. 다른 사람이 알고 있으면 나도 기본은 알고 있어야 돼요. 제가 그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지금 집 사라는 거 아니에요. 예, 나한테 맞는, 그러니까 지역이 어딘지, 직주근접은 어딘지, 그랬을 때 내가 집을 살 때 지역 선택을 할 때 좀 더 현명하게 하자는 취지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지역 보시면은요, 우리 교대역과 강남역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삼성전자 사옥도 있고요. 그랬을 때 요 부지 보이시죠? 자, 롯데 부지에 롯데 칠성 부지. 예, 아직까지는 즉 관리 방향이 정해지진 않았어요. 관리 방향이 자, 정해지진 않았다. 예. 그래서 어떻게 개발될지 모르겠지만 여기 일대 자체를 보세요. 테헤란로. 자, 우리나라에서 일자리 제일 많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가 뭐가 개발이 되든 자, 시너지 효과는 분명히 일어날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지가 어떻게 개발되는지 한번 주변에 보시면, 그 주변을 좀 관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지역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자, 우리 그 수색증산 그 철도, 자, 공사 차량 기지를 자, 이전을 통해서요. 이쪽 앞에 어디예요? 상암 DMC라고 보이시죠? 여기 DMC예요. 여기가 DMC 역 들어설 거고요. 여기죠, 역. 예. 그랬을 때 이 차량 철도 기지를 자, 그 이전시키고 자, 개발을 해서 자, 이쪽에다가 양질의 일자리를 또 만들 계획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재 이쪽에는 그 상암 DMC가 이제 워낙에 유명해졌고요. 자, 월드컵 경기장도 있고요. 또 석유 비축기지도 근처에 이제 조성이 됐어요. 그랬을 때 이제 서울에 자, 미래형 멀티미디어 거점으로 조성을 할 거예요. 예. 그랬을 때 이제 서부권이죠. 이쪽이 서북 루트잖아요. 루트. 그러니까 서부권의 중심 지역이 된다. 그리고 이제 요즘에 그 우리 남한과 북한이 지금 교류를 하고 굉장히 이제 화해 모드로 가고 있잖아요. 그랬을 때 그 우리 남북 교류 거점으로서의 역할도 할 것 같아요. 앞으로. 이거 제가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서울시 2030 계획에 다 나와 있는 거예요. 예, 여기를 어떻게 자, 이 가용지 땅을 개발을 해서 어떤 방향으로 쓰겠다, 토지 이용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 지역들 앞으로 개발이 된다. 그러면 자, 이 지역 지금도 좋아요. 근데 더 좋아지지 않을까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지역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지역은요. 자, 구로 철도 차량 기지예요. 그래서 구로 철도 차량 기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롯데 부지가 또 있어요. 롯데 광명물류센터. 그래서 이 두 부지를 함께 자, 연동해가지고요. 우리 첨단 디지털 산업 거점으로 성장을 시킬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이 지역 일대가 지금 보시면 주택가잖아요. 근데 지금 아래 보시면 여기 가산 디지털 단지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 구로 자, 구로 디지털 단지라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이쪽 일대를 개발을 하게 되면, 자, 첨단 디지털 산업 들어오면 좋아질까요? 나빠질까요? 더 좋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어저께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안양천이에요. 안양천 주변으로 일대로 한 이 라인들, 자, 뭐라 그랬어요? 준공업용지라고 했잖아요. 준공업용지 앞으로 굉장히 좋아진다. 예, 여기 벌써 보시면 여기 핵심이에요. 핵심. 예, 이쪽 좋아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어저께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쪽 일대 좋아질 거예요. 그리고 이쪽 뭐예요? 광명 뉴타운이잖아요. 광명. 예, 광명 주변으로 일자리가 정말 많아지고 개발이 많이 돼요. 그랬을 때, 자, 이 일대에서 보시면 뉴타운, 그러니까 신축 아파트가 들어서는 데가 어디예요? 광명 뉴타운. 예, 그냥 좋은 거예요. 예, 철산동 괜찮아요. 예. 그리고 이제 다음 지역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음 지역 보시면은요, 자, 광운대역세권, 우리 여기 동부권으로 지나가는 루트 속에, 그러니까 우리가 왕십리에서, 그러니까 왕십리 청량리에서, 자, 창동과 상동으로 가는 길목에 광운대역 있죠. 그 루트로 개발되는데 거기에 가용지가 있네요. 예, 광운대 역세권 개발. 자, 주변에 뭐가 있어요? 장위 뉴타운 신축 아파트 되잖아요. 근처에서, 자, 아파트 단지들도 있지만 가장 신축이 어딜까요? 장위예요, 장위. 그러면 장위 최대 수혜 받지 않을까요? 주거 배후지로서. 예, 좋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개발이 되면서 이 일대가 다 상승이 된다. 예, 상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가용할 수 있는 토지들이 있다. 그러면 이런 지역 주변으로, 자, 내 집 마련하실 때, 예, 눈여겨보시라는 거예요. 각각의 지역마다 이런 좋은 가용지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오늘 가용지에 대해서, 자, 한번 살펴봤고요. 자, 서울시에도 보시면은 제가 서부권으로 가는 루트, 자, 동부권으로 가는 루트, 자, 동남권으로 가는 루트, 자, 서북권으로, 아니, 서남권으로 가는 루트가 있는데, 자, 어저께도 다 이런 지역에 이제 뭐 지역 중심, 광역 중심, 그쵸? 국제 도시로 이제 키울, 자, 도심하고 영등포 여의도, 강남이 있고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우리가 가용할 수 있는 대규모 용지가 있다. 그리고 서울시에서는 그것을 관리하고 있다. 예, 관리하고 있어요. 그러면 앞으로 우리 부동산이라는 건 오르고 내름이 있잖아요. 그랬을 때, 자, 내 집 마련 또는 투자하실 때 이런 지역들 좀 참고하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뭐 내가 비싸게 강의료라든가 수강료라든가 뭐 그런 거 받지 않아도요, 저와 같은 유튜버들 괜찮은 사람들 있어요. 많이들 구독하시고요. 자, 유명하다고 해서 좋은 거 아니에요. 예, 어차피 자료는 똑같은 거고요. 그 다음에 다 그냥 어떻게 누가 어떻게 해석하느냐고, 자, 그거를 자, 물을 타서 주냐 아니면 좀 좋게 이용하느냐 나쁘게 이용하느냐, 그 차이는 있을 거예요. 근데 어저께 보니까 PD수첩 보니까 좀 문제가 심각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한번 PD수첩도 한번 보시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왜? 주택 가격이 왜곡되는 현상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예. 왜곡되는 현상이 굉장히 많더라. 예. 그러니까 그런 실체에 대해서도 자, PD수첩에 나오니까 우리 한번 그런 것도 한번 자, 유튜브 방송 통해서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금일도 자, 여러분 활기차게 예, 마치셨을 텐데요. 자, 내일도 예, 갑자기 말이 막히네요. 예, 내일도 자, 유익한 정보로 다가서는 자, 100억 부동산의 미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